안녕하세요. 꽃보다 책 언니편의 진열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절대 변하지 않는 것들에 대한 23가지 이야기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은 돈의 심리학의 저자인 모건 하우젤이 앞으로의 시간 동안 바뀌지 않을 것에 대해 소개하는 책입니다. 경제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었는데요. 여러 유명인사나 세계적인 부자들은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앞으로 바뀔 것이 무엇일까요? 하지만 이런 질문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 하는데요. 바뀌지 않을 것이 무엇일까가 맞는 정답이라고 합니다. 책의 저자는 변하지 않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것들을 알면 미래를 가늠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내년의 주식시장이나 대통령 후보 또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이런 사고방식은 사람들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23장의 챕터는 경제사회뿐만 아니라 인간 심리를 토대로 작성되어 스토리가 더욱 재밌어졌던 것 같은데요. 제가 가장 흥미롭게 읽었던 부분은 4장의 인간 그 알 수 없는 존재로 사람들을 알 수 없는 심리를 이야기합니다. 엄청난 성취를 이뤄낸 사람이 실패의 리스크를 감수하듯이 기업이나 국가의 리더들은 자신의 능력을 100% 확신하는 사람들이 있듯이 열정으로 <clears throat> 리스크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확신한 사람들처럼 성공하고 싶지만 평범한 사람들은 평균으로의 회피가 자주 일어난다고 하는데요. 이런 현상은 역사 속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 이 이유가 바로 최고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선 위험 리스크를 감수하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원하는 것에 만족하지 않는 사람은 많은데요. 계속 욕심으로 나아가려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독특하지만 훌륭한 특성을 가진 사람은 독특하지만 훌륭하지 않은 특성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책에서 다룬 내용 중 또 많이 나온 부분은 몰락은 한순간이지만 다시 성장하는 건 오래 걸린다는 사실입니다. 대표적으로 로마나 158년의 역사를 가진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처럼 수십 년간 번영한 것들이 <clears throat> 자만과 계속되는 부로 한순간에 몰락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요. 몰락의 기미가 보이는 기업들은 모두가 피하려 하는데 개입해서 몰락을 늦추려는 누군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같이 노력해줄 여러 사람은 찾지 못한다고 합니다. 발전에 관한 뉴스와 좋은 뉴스는 일어나지 않는 일과 관련되고 나쁜 뉴스는 이미 일어난 일과 관련돼 있다고 볼 수 있는 게 그런 사례입니다. 이 책은 여러 저명 인사들에게 추천을 받는 책으로 변화하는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 꼭 읽어야 할 책이라고 하는데요.
경영 쪽에서 아주 큰 베스트셀러인 돈의 심리학, 그리고 또 이번에 새로 나온 불변의 법칙, 이 책은 생각보다 재밌기도 하고 또 경영뿐만 아니라 인간에 대한 심리학에 대해 얘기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